자, 우리 케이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케이티에 대해서 아주 시원하게 분석해 드릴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시죠. 설 전까지 대형주만이라는 내용인데요. 오늘 그래서 체크 포인트는 제가 케이티 이슈와 비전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고, 시장에서 가장 지금 중요한 수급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 코스닥 보시면은 연속해서 지금 급락이 나와주고 있고, 자, 오늘도 마이너스 2.4% 급락 나와준다는 거죠. 2차전지라든지 그 다음에 뭐 바이오라든지 그동안 이제 여러분들 시장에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좀 빠지고 있고요. 자, 반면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낫죠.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조금 부진하지만, 자, 그나마 코스피 쪽은 괜찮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대형주들이 여러분들 나쁘지 않다는 건데, 우리 채널에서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틀 전입니다. 이틀 전 1월 29일부터 자, 여러분들 대형주 이제 급등주보다 차분히 가는 거, 저평가된 거 위주로 지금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런 뉴스 때문인데, 자사주가 많고 PBR 낮은 기업 주식이 뜰 수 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여러분들 4월 되면은 총선입니다. 총선 앞두고 있는데, 자, 정부에서 지난해 11월 달에는 공매도에 대해서 금지 카드 첫 번째 했는데 약간 별로 안 통했고요. 자, 두 번째는 이 대주주 양도세 좀 완화했었죠. 자, 이런 부분들도 약간 지금 조금 시간이 좀 지났는데, 자, 마지막 카드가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지금 너무 저평가된 거 해소가 안 되고 있다. 야, 시장에 지금 PBR 같은 경우에 장부상의 가치가 상당히 낮는데 주가 반영이 너무 안 돼서 우리나라 증시 완전히 개판이다, 이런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정부에서 카드를 조금 만지작 만지작 그러면서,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뭐 프로그램 만들겠다, PBR 해소하는 거 반드시 이뤄내겠다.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중소형주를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마침 딱 좋은 시기에 돈이 이쪽으로 몰리는, 대형주에 몰리는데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봐야 된다는 것이고, 자, 케이티 여러분들 PBR, PER을 보더라도 PBR이 0.5%, 자, 상당히 낮죠? 1 미만이면은 일반적으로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하는데 0.5라면은 이거 상당히 낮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케이티가 배당을 또 적게 주는 게 아니에요. 배당 일단은 5% 이상은 무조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배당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조금 재무 차트로 좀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는 차트 케이티 재무 차트인데 보시면은 DPS가 바로 한 주당 얼마나 주느냐인데 작년 이제 1,900원, 1,900원, 2,000원 가까이 한 주를 샀을 때 나온다고 했을 때 거의 5에서 6% 정도 주당 배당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회사 자체가 성장을 못하느냐, 그것도 아니죠. 자, 이거 여러분들 통신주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케이티하고 에스케이텔레콤이 단순히 통신이라고만 생각을 안 해요. 자, 뭐라고 생각하냐? 자, 바로 5G뿐만이 아니라 이 로봇, 여러분들 로봇 쪽에서도 우리 케이티가 실질적으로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산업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케이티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로봇에 대한 성장까지 기대되고 배당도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얘기가 이제 나와주면서 대형주 올라갈 때 우리 케이티 PBR이 0.5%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서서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점 36,500원에서 배당락 때 빠졌던 이 갭하락했던 부분을 지금 거의 다 채웠어요. 오늘로부터 다 채워졌기 때문에, 자, 내일부터는 우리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왜냐면은 갭으로 이렇게 빠졌던 부분을 바로 이제 돌려내면서 갭을 다 채워버렸다 라는 것은 이 주가에 대한 부양 의지가 있다 없다? 의지가 있다, 많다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 부양 의지가 있고 지금 저평가되고 배당까지 좋은데 케이티를 지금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공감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막간을 이용해서 구독 좋아요 밑에 있죠? 밑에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3초면 되는데 이거조차 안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강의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여러분들 좀 힘 빠지기 때문에 저한테 힘을 한번 주시고요. 자, 올해 영업이익이 1조 7천억 가까이로 예상이 됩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에. 자, 그런데 자, 우리 예전에 5만원 할 때 보시면은 이게 1조 가까이 갔을 때가 이제 5만원대인데 지금 이제 3만원은 너무 여전히 저렴하다. 자, 그래서 제가 1차 목표가를 조금 알려드릴 텐데, 자, 좀 받아 적으세요. 자, 이 종목 1차 목표가 일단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돼요. 자, 이 라인으로 좀 잡으시면 되는데, 자, 정확하게 가격 한번 찔러 드릴게요. 자, 가격 한번 찔러 드리면은, 자, 요 라인입니다. 36,800원까지, 36,800원까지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거의 웬만하면 간다고 보시면 되고, 자, 4만원까지 이거 돌파하면은 4만원까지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1차를 36,800원으로 일단 잡고요. 자, 그리고 2차 정도는, 왜냐면 이게 배당주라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은 사실상 주가가 막 급등을 한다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긴 힘듭니다. 올라가긴 하는데 막 급등이 한 번에 나오기 힘드니까 36,850원 1차 잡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만원 돌파할 텐데 4만원 돌파할 때부터는 여러분들 목표가 좀 높게 잡으세요. 이왕이면 이 관문만, 이 매물만 소화가 되면은 자, 충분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5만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상당히 또 매물대가 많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4만원만 넘어가면은 여기서는 조금 가볍게 천천히 가긴 하겠지만 좀 가볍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케이티 2차 목표는 5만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나중에라도 우리 여러분들 좀 놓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 또 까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위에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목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바로 여러분들 이 라인 왔을 때 팔아야 되는지, 팔아야 돼? 아니면은 반만 팔아야 돼? 아니면은 들고 있어야 돼? 자, 이런 노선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자, 그 부분을 선택해서 우리 이 번호 남겨주신 분들한테 문자 무료로 한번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800원 왔을 때 한번 두고 보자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채널은 광고 수익, 조회수와 구독과 좋아요를 여러분들 눌러주신다면 제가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여러분들 그 광고 수익을 가지고 제가 문자 사이트에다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봐주셔야지 제가 광고 수익 늘어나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다. 무료로. 여러분들하고 수익 나서 좋을 것이고, 제 영상 보시더라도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1월 11일 날 처음 만들었는데 1월 11일 날부터 그래프 보세요. 조회수랑 구독자가 엄청나게 지금 늘어났습니다. 엄청나게 늘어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콘텐츠를 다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은 나무가, 엠캠, 인터플렉스, 동운아나텍부터 시작해서 5G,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부터 시작해서 자, 이런 종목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빠르게 구독자 수가 이렇게 올라가고 좋아요가 이렇게 많이 달리는 이유는 이 종목이 급등하고 나서 얘기 드린 게 아니라 급등하기 전에 영상으로 제가 얘기하는 거 보고 이 사람 하는 말들이 진짜 다 맞네 라고 말씀드리고, 자, 최근에는 여러분들 현대차 포함해서 한화, CJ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자, 여러분들도 주식 수익 정확하게 제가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바로 위에 번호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자, 이렇게 광고 수익 가진 이런 부분 가지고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사용하는 이제 반값 문자라는 사이트 제 이름 20원 뜨는 거 보이시죠? 광고 수익 바로 이제 충전금 가지고 충전금 200만원 충전 딱 해놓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300명한테 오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오늘이 아니고 1월 29일이네요. 대형주 뜨기 전에 말씀드렸죠. 뜨고 나서가 아니라 뜨기 전에. 자, 보세요. 설 전까지 대형주 수급 몰린다. 특급 전달입니다. 중소형주 계속 몰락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수 보시면은 코스닥 마이너스 2% 급락합니다.
자, 왜냐면은 대형주 쪽으로 정부의 환원 정책으로 수급 몰아갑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지금은 재미없는 거 사야 됩니다. 그래야 돈 벌어갑니다. 딱 3개 알려드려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여기 딱 보시면은 LG, SK, GS, 자, 이 가격 그대로 문자 보내드렸고, 다 사도 관계없지만 한 개 집중 투자 가능합니다. 시장 돈이 여기 몰립니다. 믿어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 382건 중에서 우리 여러분들 다 성공적으로 보내드렸는데 수익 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LG, SK, GS. 자, 여기 보시면은 75,000원, 16만원, 42,000원 그대로 매입 단가 딱 계산해서 1000주 매수했을 때 우리 여러분들, 자, 10% 넘는 수익과 거의 10% 가까이 되는 수익. 자, 여러분들 급등주들은 자기네들이 다 잘한다고 급등하니까 이제 얻어 걸리는 게 되게 많은데, 자, 이런 대형주들로 10% 수익을 3일 만에, 이틀 만에 이렇게 나는 이제 자, 그런 유튜브는 잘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대형주 가지고 급등 먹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고수라고 얘기 많이 하는데, 자, LG, SK, GS 이거 딱 봐도 매수하고 싶습니까? 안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 어떻게 된다? 주가 급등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돌리고 있고요. 자, 내일도 마찬가지로 이게 뭐 케이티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GS 말고 이제 뭐 CJ가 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기업들 많죠. 대기업 중에서 내일 또 올라갈 것도 내일 나옵니다. 또 한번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면은 위에 이 번호로 체험이라고 반드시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또 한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딴 뜻 없고요. 우리 여러분들 뭐 꼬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광고 수입 제가 좀 늘어나고 싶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 수익 드리면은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제가 문자 뒤에 보면은 79라고 하죠. 친구라고 생각하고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자, 동반자가 딴 게 있습니까? 서로 여러분들 수익 창출하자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채널 활성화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한 번씩 눌러주는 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동반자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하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자, 여러분들한테 동반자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노래 한 곡 불렀는데, 자, 우리 케이티 주주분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이 부분 왔을 때 대응 전략, 그 다음에 자, 지금 대형주 몰리니까 이번에 설 전에 대목이다 생각하고 우리 다 함께 수익 내도록 한번 연구하고, 여러분들 큰 수익, 소소한 수익, 아낌없는 수익 다 한번 몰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케이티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도 여러분들 많은 내용 알려주시고요. 댓글로도 지금까지 내용이 충분히 괜찮았다 하신 분들 감사라고 남겨주세요.